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2023-2024 시즌 리그 최하위를 기록했던 키움 히어로즈가 내년 시즌에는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이정후, 김혜성 선수 등 해외 진출로 공격력이 떨어진 키움 히어로즈가 내년 시즌에는 야시 푸이그, 루벤 카디네스 등 외국인 타자 2명을 영입했습니다. 2024 시즌 중반 김혜성 선수의 뒤를 이어 주장직을 맡았던 송성문 선수의 등장이 아마 키움 팬들한테 굉장히 큰 감동을 줬을 것 같은데요. 송성문 선수가 데뷔 10년 만에 커리어 하이 시즌을 바탕으로 프리미어 12 국가대표팀에도 선발됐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키움의 송성문 주장 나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먼 길까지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집이 바로 앞이래요.
<laughs> 씨.
아, 먼 길 아니었어요?
예, 10분 만에 왔습니다.
아, 10분 만에. 시즌이 끝나고 어떻게 지냈습니까?
<laughs> 예.
프리미어 12도 갔다 오셨죠?
예.
네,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프리미어 갔다 와서 저희 팀이 시즌 좀 올해가 일찍 끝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팀에 합류해서 몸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제 대표팀 가가지고 제 자신한테 실망도 많이 하고 좀 아쉬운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약간 쉴 생각이 사라지더라고요.
우리 옆에 앉혀두고 제가 이런 얘기 <laughs> 너무 미안하지만 5경기 타율이 1할 5푼
아.
네.
4리, 예, 안타가 2개였어요. 생애 처음
국가대표.
네.
국제대회였잖아요.
네네.
국가대표였잖아요. 좀 많이 긴장이 됐었나요?
긴장도 되기도 하고 약간 설레는 마음도 있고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도 청소년 대표도 못 해왔고 그래가지고 예, 되게 제 자신한테는 약간 하나의 목표였어요.
아, 진짜.
선배님 그 프리미어 1회 대회 때도 9회 딱 라인 선상에 2루타 이런 거 보면서 예, 이런 거 보면서 저 되게 감동을 받았던 시절이 있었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약간 설레는 마음도 컸는데 확실히 좀 쉬다 보니까 시즌 때 약간 그런 좋은 느낌이 들질 않았었어가지고 근데 그 대회 끝날 때쯤에 시즌 때 그 좋았던 느낌이 조금씩 오다 보니까 그래서 또 안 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어깨뽕? <laughs> 네.
기술 운동도 바로 시작하고
아쉬워서.
이제 야구가 재밌나 보다.
<laughs> 올해 처음으로 좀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대표팀을 처음 달았는데 류중일 감독이 주장직까지
네.
네.
요청을 했어요.
되게 걱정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올해 올스타전도 처음 나왔고 다른 팀 선수들이랑 친분이 거의 없었는데 그런 어색한 사람들을 제가 이끌어야 한다는 게 야구를 같이 처음 해보는데 이제 주장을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영표 형이랑 막 동원이 형, 뭐 창기 형 다 너무 잘 도와줘가지고 그래도 주장에 대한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물론 결과는 아쉽긴 했었지만요. 그래서 생애 첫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달고 좀 뛴 소감은 어때요?
대회 성적은 좀 아쉬웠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 큰 경험이었고 다음에 만약에 제가 또 좋은 성적을 거둬서 대표팀에 다시 나가게 된다면은 나아질 거라는 약간 그런 희망과 그런 걸 좀 본 것 같아요.
국제대회를 마치고 어떻게 보면 올해 너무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시상식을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
아, 예.
이번에 12월 3일 날 열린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 시상식에서 최고의 야수상을 받았습니다. 데뷔 후에 처음 받은 거 아닌가요?
아, 예. 시상식 자체를 처음 가봤어요.
아, 그래요?
올 시즌
<laughs>
<laughs> 네, 처음 경험하는 게 너무 많죠.
처음이 정말 많네요.
상 받은 거 어땠습니까?
또 야구하는 것보다 더 긴장되더라고요. 시상식이 약간 그렇게 딱 무대 올라가니까 딱 되게 얼떨떨하면서도 이런 자리에 자주 서고 싶다. 이런 또 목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비시즌에 또 찾아주시는 분도 좀 있고 그런 게 다 좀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12월 13일 골든글러브 시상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석하십니까?
아, 전 참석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운동이 있는 날이라서.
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1% 확률이라도 있으면 가는데 정말 1% 확률도 없다 생각, 그냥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받을 확률이. <laughs> 그래가지고 운동을 하는 게 조금 더 현명한 판단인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네. 일부러 이렇게 잡은 거 아니에요?
아니, 운동이 몇 시에 끝나요?
<laughs>
한 3시?
그래요? 그럼 차 상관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테이크 맛집이라면서.
네, 올 시즌 사실 송성문 선수뿐만 아니라 김도영, 문보경 선수 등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는 3루수가 많이 있어요. 최정 선수는 또 2024 시즌 KBO 역대 최다 홈런 신기록도 세웠거든요. 리그의 이제 3루수 지금 경쟁은 하는 거잖아요. 각 팀에서. 그 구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평균만 하는 삼루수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올해 이렇게 제 이름이 같이 거론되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더 잘해서 이 포지션에서 1등이 되고 싶다라는 속으로는 그런 목표도 좀 생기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팀에 고영우 선수가 있잖아요.
아, 예.
고투도 영투도 우 있잖아요.
<laughs> 이제
근데 고영우 선수가 시즌 초에 3루를 맡으면서 우리 송성문 선수는 2루하고 1루를 또 같이 맡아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고영우 선수의 수비력이 나쁘지는 않잖아요.
네. 좋습니다. 놀랬어요. 저는 아마추어에서 이제 프로 오면은 타구 스피드가 워낙 차이가 크고 1년에 이제 144경기 매 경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항상. 아직은 조금 보완해야 될 점은 있겠지만 1년차 내야수 중에는 정말 최고의 수비 테크닉을 갖고 있는 걸로 봤어요, 저는.
그렇죠. 근데 방망이는 최강야구에서 안타를 2개인가 3개 치고 왔거든요.
네.
근데 하루에 막 2개 3개 치고 있길래 이게 고영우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한순간에 쭉 내려가더라고요.
아, 예. <laughs> 아, 예.
그거 왜 그런 겁니까?
이제 체력이 안 좋더라고요. 약간 몸에 근육도 없고 실책도 한두 개씩 나오고 배팅도 안 맞다 보니까 후반기에 좀 부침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땐 그래도 정말 좋은 자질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고영우 선수가 내려가면서 원성준 선수가 또 좀 이게 더 부각이 되기도 했어요.
아, 네. 전 성준이 보고도 되게 놀랐어요. 왜 지명이 안 됐지? 약간 그런 의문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음.
조금 이제 예전으로 돌아가서 2023 시즌이죠.
아, 예.
초반에 더그아웃에서 자책을 하다가 이제 손등 골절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올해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어요. 타율이 뭐 142경기 나가서 타율이 3할 4푼에 19홈런, 104타점 데뷔 후에 거의 최고 활약을 펼쳤는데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 제가 22년도 비시즌부터 타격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좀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었는데 이제 2023년에 시작하자마자 골절 부상을 당했어요. 그때 두 경기만에 제가 그랬었는데 두 경기 동안 제가 안타도 못 치고 근데 라인 드라이브로 한 두세 개가 잡혔었어요. 그러고 이제 첫날엔 포구 실책, 두 번째 날에 송구 실책해서 역전을 당했는데 저는 그때 느낌이 너무 괜찮았거든요. 23년 시작하기 전에도 그렇고 좀 기대감이 있었는데 정후가 마지막 미국 진출 마지막 해고 저희 팀이 이제 그 전년도에 준우승을 했고 우승을 위한 시즌이었다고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되게 그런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 제 스스로한테 너무 실망한 거죠.
마지막 시즌.
죄송했죠. 되게 두 경기 동안 잘하지도 못했는데 그렇게 팀에 피해를 끼쳐가지고 감독님, 코치님께 너무 죄송했고 선수들이랑 그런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음. 이정후 선수 얘기를 하니까 제가 올 시즌에 이정후 선수랑 인터뷰를 했을 때 보셨나요?
아, 예. 아, 봤어요. 예.
포기가 빠르고 너무 변화가 잦고 다른 주에 그 다음 주에 누가 또 잘 치면은 갑자기 그 선수가 이제 내 롤모델이라 그러고.
네.
그랬었죠. 예, 원래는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거 없이 이제 누구 보고 따라했다가 그런 시절이 있었죠.
아, 아, 네.
예.
어.
유니폼 바지는 누구 보고 따라한 거예요?
그거는 정후요.
아, 정우. <laughs>
<laughs> 정후가 그렇게 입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비시즌 기간에 이게 허문회 전 감독이죠.
네.
롯데 감독님이신데 찾아가서 조언을 좀 많이 구했다고.
아, 네네. 네. 아, 네.
예.
13년도, 막 14년도부터 해서 이제 그때 넥센 타선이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맞아요.
그때 허문회 그 당시 코치님한테 배우고 나서 1군도 처음으로 이렇게 길 100타석 넘게 서보고 1년 동안 이제 2018년도에 규장 타선 아니죠.
음, 어,
3할도 쳐보고 하면서 공을 엄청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었는데 레슨장을 하고 계신다는 소문을 듣고 비시즌에 이제 도움을 받아보자.
음.
지금도 지금 거기서 기술 운동하고 있어요. 코치. 네.
그래요. 그러면 어떤 걸 좀 체크를 해주셨어요?
항상 이제 제 문제점을 저는 오른쪽 어깨 이 벽이 되게 빨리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힘이 되게 분산되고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큰 손해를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방법을 몰랐던 거죠. 원인만 알고 있었는데 훈련 과정이나 이런 연습 방법을 통해서 많이 좋아지면서 좀 그런 손해를 많이 메꾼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선수 각자의 느낌, 예를 들어 폼을 바꾸고 하면은 본능이 깨져버리는데 그런 부분 절대 건들지 않으면서 이제 오로지 연습, 훈련 드릴, 개인적인 제 몸 안의 피드백 그런 부분을 통해서 혼자 있어도 좀 그렇게 고쳐나갈 수 있고.
음. 근데 장타력이 엄청 상승됐어요. 홈런 19개 커리어 하이거든요.
아, 예.
네, 진짜 이게 웨이트 트레이닝의 힘인가요? 뭘까요?
여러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웨이트도 물론 있겠지만 힘의 전달이나 그런 부분이 1년 동안 좀 꾸준하게 잘 그런 느낌을 잘 가져간 것 같아요.
네.
아니 올 시즌 도루가 21개를 기록했어요.
예. 예.
근데 실패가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최고 많이 했어요.
네.
2개인가 3개였던 것 같은데 1년에.
음.
그래가지고 베이스 커진 거는 약간 체감 못 하겠고, 왜냐면 시도 자체가 안 했으니까.
아, 아예 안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100% 웨이트 트레이닝의 효과인 것 같아요.
네.
오.
도루는 체지방이 많이 빠지면서 근육량이 좀 붙다 보니까 이 순간적으로 뭔가 스타트할 때나 그럴 때 그 폭발력이나 약간 그 가벼운 그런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아, 음, 음,
한두 개 성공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도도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20개를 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팀 내에서 몇 번째로 빨라요?
팀 내에서 원래 제가 오늘은 뭐 내가 이겼니, 뭐 지난번에 내가 이겼지 않니 막 이러면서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이제 올해는 진짜 살 빼고 저희가 한 달마다 측정을 해요.
아, 영호가
30m 야수가 30m 이제 스프린트를 측정을 하는데 4월 그때 뛰었는데 이제 혜성이, 주영이가 1, 2등이었고 제가 3등이었던 거예요.
음, 음,
우와.
어,
근데 이제 주루 코치님, 박정훈 코치님이 너 이 정도면은 도루 할 수 있대요. 제가 계속 시도를 못하니까 코치님이 그냥 스틸 사인을 준 거예요.
어.
근데 그랬는데 몇 번 살다 보니까 제가 아, 나도 뛸 수가 있구나,
자신감이 더,
아.
내가 자신감 있게 뛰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럼 지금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계속 웨이트 트레이닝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bulk up이라고 하는데 그게 갑자기 달라진 부분이 있는 거예요? 뭐예요? 어떤 거예요?
이제 운동 스케줄을 원래 다 똑같이 했어요. 근데 식습관을 바꿨어요.
아, 아, 먹고, 네.
원래는 이제 진짜 좋아하는 거 다 먹고 치킨도 먹고 튀김도 먹고 그런 식이었는데 기름진 음식, 뭐 지방 그런 거를 좀 많이 줄이다 보니까 몸의 변화가 완전 빠바박 일어나더라고요.
어, 치킨 안 먹겠지.
치킨 이런 걸 안 먹어요?
이제 먹긴 하는데 많이
아주,
조금.
아주 가끔 많이 안 먹고 먹을 거면 굽네로 먹죠.
음, 아,
혹시 <laughs> 그러면 술은?
술은 제가 술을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네.
네.
술을 잘 안 마셔요.
저 나랑 정반대다.
<laughs>
2024 올스타전을 앞두고서 언론 인터뷰에서 김도영 선수한테 말을 좀 걸어봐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때 도영이가 전반기에만 20, 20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근데 이제 도영이도 조금 낯을 가리는 스타일이라고 해서 부담스러워 할까봐 혜성이가 그 APBC 같이 갔던 친분이 있으니까 혜성이가 가서 이제 도영아, 성문이 형이 너한테 인사하고 싶대 이래가지고
어, 음, 네.
네.
그래서 인사하고 <laughs> 도영이도 이제 어색하게 대하고 그러고 이제 끝났죠, 올스타전 때는.
근데 이번에 프리미어십 같이 갔다 왔잖아요.
아, 네.
갔다 와서 친해졌어요?
많이 친해졌습니다. 네. 선배라는 직위를 이용해서 네, 제가 좀 많이 질척거렸어요.
<laughs>
네. 궁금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일까? 선배한테 너무 잘하고 야구적인 건 말할 것도 없고 좀 너무 특출난 것 같아요.
네. 이제 내년 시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정들었던 후라도 선수, 헤이수스 선수와 다 이별을 했고 내년 시즌은 이제 상대팀 투수로만 붙게 되거든요.
네, 너무 잘 던져주는 선수들이고 또 둘 다 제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좀 가깝게 지내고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팀에서 뛰다가 다른 팀으로 가서 뛰는 이제 투수가 처음인 것 같거든요. 요키시 선수 빼고. 근데 요키시 선수는 오래 못 만났고 헤이수스는 만나기 싫을 것 같은데 <laughs>
그쵸. 네.
아이스스.
저승사자 같아가지고.
그러면 후라도의 공략법이 있다면요?
후라도 선수가 야구장 밖에서 너무 순둥인데 승부욕이 엄청나게 강한데 예를 들어서 제가 에라고 하면은 화를 주체를 못해요.
네.
그러면 좀 경기가 좀 무너지는 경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기려면은 약간 실책 횟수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말리는다. <laughs> 외국인 타자 2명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네.
외국인 투수 1명밖에 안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한 불안감은 없나요?
네. 물론 불안감이 있겠지만 저희가 최근 2년 동안 공격력에서 되게 빈틈이 있었던 느낌이었어가지고 그래도 투수 쪽에서는 26년부터 이제 돌아오는 투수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우진이도 있고 재웅이도 있고 뭐 현역으로 간 성진이도 작년에 되게 잘했었고 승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구단에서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안우진 선수도 그렇고. 네. 네.
왜냐면 확실히 타선에 무게감 있는 팀을 상대할 때 부담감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타선이 조금 더 힘을 많이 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네.
그리고 또 푸이그 선수가 2년 만에 돌아와요.
네.
예. 주장으로서 좀 어떻습니까?
조금 더 성숙해져서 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네, 네.
뭐 야구 실력은 좋았는데 가끔은 약간 어리숙한 행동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제 주장으로서는 좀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대박. 네.
푸이그 선수가 더 형이죠?
예, 저보다 형인데 하는 행동은 거의 <laughs> 23, 24?
아, 말을, 내 정도.
예.
지난 시즌에 이제 이정후 선수가 MLB로 가고 올해 또 김혜성 선수가 MLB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제 한 명씩 친했던 후배들과 이런 친구들이 이제 한 명씩 떠나고 있어요.
네네네. 아, 예.
내년에 뭐 주장으로서 좀 더 신기함 느껴야 될 시즌 같은데 내년 시즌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뭐 항상 이 시기에 진짜 제 밥그릇 챙기기 바빴던 시기였는데 주장도 되고 또 내년에 정우도 없고 혜성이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중심에서 이렇게 잘 지켜야 된다는 약간 책임감도 있고 그래가지고 준비도 되게 잘 열심히 하고 있고 후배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이게 야구 잘하는 사람들이 가을에 야구 잘해요.
<laughs>
<clears throat> 아니, 송성문 선수가 가을에서 통산 포스트 시즌 타율이 3할 5푼 1리에 3홈런에 24타점이에요. 그만큼 큰 무대에서 강하다는
네.
아, 예.
얘기이기 때문에 올 시즌은 뭐 정규 시즌도 잘했지만
그럼
네.
2025 시즌 끝나고 포스팅은 또 가나요? <laughs>
그러면 월드 시리즈 가봐 5할에다가 <laughs> 예?
왜냐면 FA가 2026년 끝나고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근데 포스팅은
아,
내년 끝나고요.
2025년 끝나고 갈 수 있잖아요.
예.
오.
또,
이게 남한테 일어나는 일도 나한테 일어날 수
아니다.
네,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다.
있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하겠습니다.
맞아. 예.
그리고 키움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팬분들께서 저 10년 동안 좋지 않은 모습을 계속 한결같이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응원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올해는 그래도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내년 시즌에는 팬분들께서 조금 더 즐겁게 야구 보실 수 있도록 선수들이 이렇게 노력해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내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